요한 일서의 시작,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부터 있어온 것, 우리가 들은 것, 우리 눈으로 본 것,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 손으로 만져본 것, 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말하고자 합니다. 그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그 생명을 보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선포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여러분도 우리와 친교를 나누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친교는 아버지와 또 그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지도록 이 글을 씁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주님은 임금이시다. 땅은 즐거워하고 수많은 섬들도 기뻐하여라. 흰 구름 먹구름 그분을 둘러싸고 정의와 공정은 그분 어좌의 바탕이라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주님 앞에서 산들이 밀초처럼 녹아내리네. 주님 앞에서 온 땅이 녹아내리네. 하늘은 그분 의로움을 널리 알리고 만백성 그분 영광을 우러러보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의인에게는 빛이 내리고 마음 바른 이에게는 기쁨이 쏟아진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거룩하신 그 이름 찬송하여라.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기뻐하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찬미하나이다 주 하느님, 주님이신 하느님을 찬양하나이다. 영광에 빛나는 사도들의 모임이 주님을 기다리나이다. 알렐루야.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마리아 막달레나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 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에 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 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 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예, 제 목소리 좀 이상하죠? <laughs> 어, 아마 아기 예수님 이 성탄을 이렇게 마을 부여에서 모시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아기 예수님이 저한테는 목감기를 선물로 주시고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어, 목소리가 조금 이상한데 그래도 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사도 요한 축일인데요. 우리 교회 안에는 요한이라고 불리는 아, 두 명의 아주 아주 유명한 그런 성인이 계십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예수님을 세례 주신, 그리고 예수님의 길을 미리 준비하신 세례자 요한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우리가 오늘 축일을 보내고 있는 요한 사도입니다. 그러니까 한 분은 세례자 요한이고 한 분은 사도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아, 길게 뭐 세례자 요한, 뭐 사도 요한 이렇게 나누기 힘드니까 세례자 요한을 그냥 요한이라고 불렀고 사도 요한은 요왕이라고 불렀어요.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를 거예요. 요왕 그럼 무슨 왕을 말하나 그럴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나름대로 구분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구분을 주었던 적도 있습니다. 물론 뭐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오늘 사도 요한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건 어느 책에서도 제가 본 적이 없는 그런 내용인데, 본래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은 베드로, 어, 그 시몬 베드로, 어, 그리고 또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베드로와 그 동생 안드레아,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네 사람이 아마 최초에 예수님으로부터 선택된 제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네 명의 제자의 공통점은 뭐죠?
어부입니다. 어부도 요새처럼 큰 뭐 이렇게 고기 잡는 원양 어선을 가진 부자 그 선주라 그러죠. 선주가 아니고 그냥 조그만 나룻배 정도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가난하고 또 거의 뭐 영세 어부? <laughs> 영세 어부라 그러면 아주 별로 그렇게 드러낼 게 없는 그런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 보면 그런 분들이 뭐 배웠어요. 얼마나 배웠을까? 물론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 당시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별로 배운 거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요한복음도 썼고 그 다음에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썼고 뿐만 아니라 요한 묵시록이라고 하는 그 파트모스 섬에 갇혀 있으면서 요한 묵시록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런 책을 또 썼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요한이 썼다고 전해지는 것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그래서 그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기본적으로 뭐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잘 받은 것도 아니었을 것 같고 또 좋은 학교, 좋은 학벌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지도 않, 않은데 어떻게 이런 일을 이룰 수 있었을까? 제가 보기에 그거 자체가 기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모든 것은 사실 인간의 능력이라기보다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또 예수님을 따르던 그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복음에서 보면 아, 막달레나 여자 마리아가 무덤에 갔다가 빈 무덤을 보고 와가지고 식겁을 해가지고 아, 우리 스승을 누가 훔쳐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제자가 막 다름질을 해서 가는데 베드로가 백 미터 달리기가 더 느렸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다른 제자가 먼저 무덤에 다다랐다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다른 제자에 대한 표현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최후의 만찬 그림에 보면 예수님 가장 옆에서 머리를 기대고 있었던 그 제자가 바로 사도 요한이었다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반대로 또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던 제자가 요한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물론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초대 교황이자 또 제자들의 첫 그 열두 명 제자를 대표했던 그런 분은 베드로 사도이지만 또한 동시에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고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을 받았던 그런 분이 바로 요한, 어, 사도 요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요한이 이렇게 복음을 쓰고 또 요한 일, 이, 삼 서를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알려준 그럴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요한 묵시록을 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사랑의 힘에서 나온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구체적인 예로 오늘 첫 번째로 읽은 독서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부터 있어온 것, 우리가 들은 것, 우리 눈으로 본 것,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 손으로 만져본 것, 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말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렇게 확신을 갖고 글을 쓰고 또 확신을 갖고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은 그냥 남들이 들은 것을 전해 들은 것을 쓴 것이 아니고 내가 직접 눈으로 본 것, 내가 만져본 것, 내가 귀로 들은 것, 그렇기 때문에 그것의 특징은 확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뭐 우리는 들어도 헛것만 듣고 봐도 헛개비만 보고 진실을 잘 못 보는 그런 어리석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지 내가 직접 보고 듣고 느끼고 만져보고 했던 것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잊을 수가 없는 거죠. 특별히 요한묵시록에 보면 그 요한이 하느님께서 그 계시해 준 것을 아주 똑똑히 기억하면서 아주 실감나게 잘 그것을 쓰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경험한다는 것, 직접 체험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도 신앙의 체험이 그래서 매우 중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지 오늘 사도 요한 축일을 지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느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또 우리가 하느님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생각하면서 우리가 사랑한 만큼 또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큼 그만큼 하느님께서도 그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관심 없고 우리가 뭐 신앙생활도 별로 그렇게 신앙이라는 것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않고 그러면 아마 하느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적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께서는 우리는 우리를 늘 사랑하고 계시지만 우리 편에서도 역시 하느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그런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어, 잊지 않고 꾸준히 실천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